상권 읽어주는 남자의 눈으로 본 상권, 매장분석, 어떻게 하는 걸까?
상권분석을 오랫동안 직업으로 하다 보니 방법을 알려달라는 사람도 있고 자기 매장이나 상권을 봐달라는 사람도 있고 분석을 잘 했는지 검토해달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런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상권을 분석하거나 매장을 방문해서 가이드를 해주거나 다른 사람의 분석 보고서를 검토할 때 항상 적용하는 원칙은 하나뿐인 것 같습니다. 돈이 되는 방향인지 살펴보는 것이죠. 그럴듯한 말들로 상권 분석을 꾸며놓으니 자꾸 방향을 잃는 분들이 있는데 상권 분석의 목적은 돈을 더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상권 분석은 돈을 더 벌기 위한 수단이고 목적은 돈을 버는 것이죠. 상권 분석 자체로는 매출이나 수익이 한 푼도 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돈을 더 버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내용으로 상권을 분석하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이걸 왜 하는지, 어디에 쓰는지, 어떻게 적용시켜야 하는지 모르고 그냥 조사를 합니다. 매출도 조사하고 유동인구도 조사하고 입지도 조사하고 주변에서 하라는 것들은 다 하는데 정작 왜 하는지는 모르고 있는 거죠. 이런 분석은 시간 낭비입니다. 당연히 돈을 버는데 도움이 안 되고 배우는 것도 없고 남는 것도 없습니다. 포털이나 AI에 상권 분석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거기서 하라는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은 실제로 남는 게 별로 없는 방법이죠. 매장을 운영하는 분들이 상권 분석에 제대로 접근하는 방법은 오늘 매출이 왜 올랐는지 혹은 떨어졌는지 원인을 조사해서 적는 방법입니다. 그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 포스를 활용하고 고객 설문을 하거나 리뷰도 검토하고 상권 분석 시스템도 활용하는 것이죠. 그렇게 꾸준히 기록하다 보면 매출이 오르고 떨어진 이유를 파악할 수 있고 그 부분을 수정 보완하면서 매출이 오르는 겁니다. 예비 창업자가 상권을 분석하는 것은 좋은 상권과 입지를 찾기 위해서 또는 예상 매출을 뽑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스스로 공부해서 예상 매출까지 뽑아내는 수준이 되려면 적어도 몇 년 이상 걸리거나 전국의 유사한 조건을 가진 상권 입지에서 얼마 정도 매출이 발생하고 또 지속되고 있는지 방대한 양의 데이터와 분석 역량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단기간에 해볼 수 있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초보 창업자가 상권을 분석하는 적절한 방법은 궁합을 보는 겁니다. 단번에 예상 매출을 뽑거나 가장 좋은 상권과 입지를 고르려는 무리한 시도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창업 자금과 기술 수준을 고려했을 때 아이템이 상권에서 조화롭게 적응할 수 있는지 가능성을 짐작해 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내 가게 주변을 구성하는 가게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주로 언제 회전하고 누가 주로 방문하고 성장성은 있는지 등을 검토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 아이템이 두루 어울리는 자리는 세가 비쌉니다. 그래서 비용을 고려했을 때 이익이 발생하는 지점은 어느 정도인지, 목표 매출은 어느 정도로 할지 결정은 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목표 매출은 내가 벌고 싶은 장밋빛 희망 매출이 아니라 들어가는 비용과 이익을 고려한 최소한의 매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목표 매출을 세우고 시작한다 해도 처음에는 당연히 매출이 나오지 않을 수 있고, 그러면 아까 사업자가 꾸준히 해야 한다고 했던 것처럼 원인을 파악하고 보완하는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매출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반대로 목표 매출보다 훨씬 높게 나와서 여러모로 방심하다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가는 매장들도 많은데, 상권 분석은 좋을 때든 안 좋을 때든 항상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하든지 컨설턴트가 하든지 관계없이 상권 분석의 모든 방향은 매출과 수익을 올리는 방법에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이게 보이지 않으면 상권 분석을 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가설과 검증 방법이 조금 잘못되었거나 데이터 조사가 부족했거나 결론에 이르는 과정이 조금 서툴다고 해도 돈이 보이는 방향으로 활동 계획이 도출되었다면 나머지 부분은 보완해 가면 됩니다. 그런데 상권 분석을 했다고 하면서 돈은 전혀 보이지 않는 결과물을 내는 걸 보면 공갈빵이 생각납니다. 뭐 어쩌라는 건지 구체적인 활동 계획으로 이어지지 않는 분석은 공갈빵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매장에 나가면 어떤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는지 한 개 매장을 사례로 함께 살펴볼 텐데요. 요즘 대형 카페의 성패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빠져 있어서 김포에 있는 대형 카페 몬떼델피노를 분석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미리 얘기하면 24년 9월 기준으로 방문자 리뷰 9,510개, 블로그 리뷰 1,676개가 달려있을 정도로 이미 유명하고 장사가 잘 되는 카페입니다. 수익성이 좋은지는 내부 사정을 몰라서 정확하지 않지만 손님 수나 매출은 높은 수준이 예상되죠. 매장에 나가기 전에 먼저 하는 건 지도에서 위치를 살펴보는 일입니다. 어떤 지역과 상권 유형에 속해 있는지만 봐도 대략 감이 잡히니까요. 주변이 아파트 단지인지 역이 있는지 산업단지나 직장가가 있는지 대학교가 있는지 이런 것들만 파악하더라도 어떤 특징이 있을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몬떼델피노의 매장 위치는 아파트 단지가 보이기는 하지만 꽤 동떨어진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바로 근처에 골프 연습장이 보입니다. 대형 카페인데 아파트 상가나 직장가, 역세권에 있으면 이상하죠. 대형 카페는 이렇게 동떨어진 위치에서 주차장도 넓게 해놓고 온라인 검색을 통해 손님을 찾아오게 만드는 게 기본 전략입니다. 그러니 매장 앞 유동성 같은 데이터는 크게 필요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디서부터 유입되는지 방문 인구 데이터가 필요하죠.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살펴보는 건 매장의 리뷰입니다. 리뷰 수가 많으니 맛집으로 소문난 건 알겠는데 중요한 건 리뷰 수가 아니라 리뷰 내용이거든요. 김포나 고양, 파주, 부천 등 주변 지역 유명한 카페들은 웬만하면 리뷰 수가 많기 때문에 리뷰 수만으로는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어떤 내용의 리뷰가 많이 달렸는지 살펴봐야 대략적인 경쟁 우위가 보입니다. 몬떼델피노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많은 리뷰가 디저트가 맛있다이고 두 번째는 커피가 맛있다는 리뷰네요. 세 번째에 인테리어 얘기가 나오고 네 번째에 주차장 얘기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방문했던 사람들이 평가한 요소들을 모아보면 맛있다는 리뷰가 전체의 35.5%, 인테리어나 분위기가 좋았다는 리뷰가 24.8%, 주차와 매장 편의성이 17.3%, 청결도가 7.5%, 익스테리어와 뷰가 7.3%를 차지합니다. 이런 리뷰 평가를 보면 이 매장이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분석하는 대상이 대형 카페이기 때문입니다. 대형 카페 중에 뷰가 안 좋거나 주차가 불편하거나 인테리어 분위기가 엉망인 곳이 있나요? 대형 카페니까 이런 요소들은 경쟁점들도 다 좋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 외부 환경적 요소보다 맛있다는 평가가 더 많고 비중도 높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대형 카페에서 기대하는 시각적인 아름다움, 편의성 외에도 맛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대형 카페 중에 맛이 별로인 곳도 꽤 많죠. 비슷한 예로 노포 맛집을 검색하는데 청결하다는 평가가 많으면 생각보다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포 맛집은 맛있다는 평가가 가장 많은데 반대로 부족하다고 인식되는 청결도까지 채워지면 종합적인 만족도가 올라가면서 손님이 더 몰리게 되는 거죠. 실제로 그 매장이 맛이 있거나 없거나 깨끗하거나 더럽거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손님들이 어떻게 바라봤는지, 앞으로 올 사람들에게 어떤 면이 비춰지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우리는 정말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맛있게 만드는데 손님들은 뷰가 좋다는 리뷰만 달아서 맛평가가 적다는 하소연을 할 수도 있는데 맛평가가 앞서 있는 매장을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지 말이죠. 거기 찾아가서도 못 느끼고 여기 음식도 딱히 맛있는지 모르겠다, 혹은 우리 가게와 별 차이 없는 것 같다고 하는 사장님 가게는 아마 매출도 안 오를 겁니다.
이렇게 간단히 위치와 리뷰를 검색한 후에 매장을 찾아갑니다. 매장 조사나 분석을 할 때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입구와 주차장, 외관부터 살펴보죠. 동떨어진 위치에 있는 대형 카페라서 주변 업종은 골프 연습장 정도만 유의하면 될 것 같은데, 일반 상업지, 거주지, 직장가에 있는 매장들은 매장 주변 가게들이나 접근성, 가시성도 조사합니다. 몬떼델피노의 주차장, 매장 외관과 외부 시설은 두말할 것 없이 훌륭하죠. 사실 대형 카페 중에는 호수나 강가, 바닷가 같이 물가 주변에서 외부 view로 승부하는 컨셉도 있고 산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산 view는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매장 내부에 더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외부 view에서는 기대할 게 없어서 내부에 올인하는 카페들도 많고요. 몬떼델피노는 산으로 둘러져 상대적으로 외부 경관이 약한데 제대로 된 분수대와 정원으로 오히려 외부 환경을 강화하면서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외부 공간이 강화되면 아이들이나 부모님 모시고 오기에 유리한 환경이 되죠. 초기 공사비가 컸겠지만 그만큼 효과도 보고 있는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한 승부수였죠. 매장으로 진입하면 넓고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기능별 배치, 테이블과 의자, 동선의 넓이와 효율성, 층고, 벽과 천장의 재질, 색감, 조명, 부수적인 조형물이나 그림까지 인테리어의 모든 부분을 하나하나 평가할 수준은 아니지만 어색하거나 불편함을 느낄 만한 부분은 없는지, 소위 허접한 부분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프로세스와도 연결해서 손님이 많을 때 주문 결제가 밀리면 대기줄은 어떻게 되는지, 대기줄 때문에 음식을 고르는 라인이 불편하지는 않은지도 봐야 합니다. 인테리어에 많은 돈을 쏟고도 편의성을 고려하지 않은 설계 때문에 손님이 불편함을 느끼거나 어색한 구조를 짜놓는 카페들이 많기 때문이죠. 이 정도 카페면 인테리어는 대부분 합격이지만 편의성이 떨어지는 카페는 리뷰에도 남지 않는 불만들이 쌓인다는 게 중요합니다. 주차장부터 매장 외부와 내부까지 돌아봤으면 이제 음식을 주문해야죠. 이 단계에서는 음식의 종류와 진열 상태, 순서와 배치 등을 보는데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연스러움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메뉴에 대한 정보가 제공되면서 기억에 남는 배치였는지, 강조하는 메뉴가 있었는지 살펴봅니다. 가격은 아직 싸다 비싸다 평가하지 않습니다.
주문을 하러 가면 주문 방식의 편의성을 보게 되고 점원이 주문을 받는다면 숙련도와 친절도를 체크합니다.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가 있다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솔루션의 난이도도 보고 연령대가 높은 분들의 사용 편의성도 살펴보죠. 사실 대형 카페에서는 직원들의 숙련도나 친절도를 체크하기 쉽지 않지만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손님들은 금방 알아챕니다. 직원 교육이 잘 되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말이죠. 매뉴얼도 물론 있겠지만 직원 한 명 한 명의 마음가짐은 안 보고 싶어도 참 잘 보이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떤 대형 음식점 총괄 이사님이 음식점 운영의 모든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직원 교육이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대형 카페에서는 특히나 직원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청결도를 체크하는데 손님이 볼 때는 매장 내 외부와 화장실 정도지만 실제 컨설팅을 받을 때는 주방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자가진단 방법이나 외부 진단 방법은 잘 발달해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는 매장이 많은 편이고요. 이외에 매장 내의 이벤트나 프로모션을 살펴보는데 예를 들어 정기적인 공연이 있고 그 공연이 좋은 평가를 받는다면 부족했던 많은 부분이 채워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재방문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전체적인 만족도, 즉 지금까지 살펴본 매장 내 외부, 편의성, 숙련도와 친절함, 청결, 프로모션 같은 요소를 고려하고 굳이 언급하지 않았던 음식의 맛과 양과 구성, 음식이 나오는 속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가격은 적당했는지 검토합니다. 비싸지만 만족도가 높은 매장들도 많아서 가성비, 가심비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매장 조사를 마치고 돌아오면 포스, 카드 데이터로 현장 조사의 감과 분석 결과를 대조해보고 최종적으로 개선점을 찾습니다. 여기에는 사전, 현장, 사후 조사 결과가 모두 반영되고요. 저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래 매장 분석을 하신 분들은 비슷하게 매장을 진단합니다. 잘하는 미스터리 쇼퍼들은 이보다 더 많은 부분을 체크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매장을 바라보면 매출을 올릴 만한 개선점은 반드시 도출됩니다. 완벽한 매장은 없거든요. 그 지역 1등, 업종 1등 매출을 올리는 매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튀어나오거든요. 참고로 잘 되는 대형 카페들이 유사하게 개선해야 할 사항은 바쁠 때 음식 나오는 속도와 특별한 메뉴 개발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잘 관리되고 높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속도와 금방 질리는 문제는 항상 고민거리죠. 몬떼델피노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에서 크게 흠잡을 게 없는 매장들은 고객과 메뉴 분석이라는 2단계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어떤 걸 보고 어떤 결론을 만들어야 하는지 설명하는 이유는 상권과 매장을 분석하는 사람이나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나 이 과정을 직접 할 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상과 순서와 방법으로 상권을 돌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셨다면 좋겠네요. 저는 앞으로도 이런 시각으로 상권과 매장을 돌아볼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겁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